안녕하세요, 앤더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내일 발매 예정인 유니클로와 디자이너 질샌더의 만남 플러스제이 라인업 중에서 몇가지 제품들의 실물을 이 마네킹에 입혀진 상태이긴 하지만 좀 볼 수가 있어서 그 실물을 본 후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이어서 제가 생각하는 이번 라인업의 베스트 제품을 몇가지 꼽아보았습니다. 내일 제품 보시기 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보시면은 women's 마네킹 두 대와 men's 마네킹 한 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예, 먼저 men's 제품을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아우터인 엠에이원 블루종이 그레이 컬러 엑스라지가 입혀져 있었고요. 그 안쪽으로는 캐시미어 터틀넥 스웨터 블랙, 그리고 스피마 코튼 regular fit 셔츠 화이트 이렇게 레이어드 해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예, 먼저 엠에이원의 경우 아무래도 올해 해외에서 주목한 프라다와 디자이너 라프 시몬스가 만난 컬렉션에서 새로운 아이템을 제안하여서 꽤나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더 인기가 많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약간 해외 하이엔드 브랜드 느낌으로 또 착용을 하시고 싶으시면 좀 size up을 해서 도전해 보실 것도 좋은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플러스제이에서는 작년에도 그랬고 지금 매 시즌 발매가 되고 있는, 나올 때마다 엄청 빠른 판매가 되고 있다 보니 이번에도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전 발매 때는 엠에이원 타입의 깃이 달린 형태의 디자이너 질샌더다운 그런 디자인의 변화를 좀 보여줬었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엠에이원 오리지널 타입으로서 그 본질에 충실한 디자인으로 발매가 되다 보니 반기시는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컬러가 이번에 그레이의 실물을 봤을 때 아주 묘한 그린이 살짝 섞인 그런 느낌에 아주 매력적으로 보였는데요. 검정이 아닌 컬러를 구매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꼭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퀄리티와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지 않은 약간의 광택감, 그리고 나일론 소재 자체적으로 탄력도 꽤나 좋아 보여서 완성도가 상당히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거기다가 안감의 경우 하이브리드 다운으로 나온 것에 비해서는 살짝 padded 느낌이 들 정도의 어떻게 보면은 좀 너무 볼륨감 있지 않게 나온 것이다 보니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이템 특성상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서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실지가 궁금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엠에이원 자체가 밀리터리 베이스의 캐주얼적인 아이템으로 꼽히는 편인데 플러스제이 엠에이원 블루종의 경우 오버핏으로 나왔다고는 하지만 또 그렇게까지 오버핏은 아닌데다가 다른 엠에이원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포멀하면서 고급스러운 코디에도 그나마 잘 매칭이 될 아이템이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또 보고 계신 분이시라면 한 번쯤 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좀 걱정했던 안감의 경우 제품과 동일 컬러의 나일론 소재로 광택감이 그렇게까지 신경이 쓰이지는 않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전에 발매된 안감에 비해서는 조금 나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성 제품으로 보시면은 다운 볼륨 베스트 제품이 있었는데, 겉면의 경우 유니클로 일반 라인에서와는 다른 그런 매트한 질감에 지퍼의 부속품까지 매트한 느낌을 그대로 가져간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메인 지퍼를 따라서 위에서 아래로 이어져 있는 그로스그레인 테이프도 동일 컬러에다가 잘 매칭이 되어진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아마도 mens의 라이트 다운도 이런 느낌의 일반 라인과는 다르게 광택감이 거의 없는 매트한 소재로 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감의 나일론 소재의 광택감도 그렇게 밝은 편도 아닌 겉면의 소재 색상과 비슷하게 가져가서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매칭이 되어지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미리 공개된 제품들을 둘러본 후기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어서 제가 생각하는 이번 라인업의 베스트 제품과 그리고 좀 빠르게 품절이 되지 않을까 하는 제품들도 같이 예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보시고 당일 판매가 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제품을 먼저 본다면, 우선은 카테고리 전체적으로 보시면 제품명 아래에 일부 점포 판매 상품이라고 적힌 제품들이 mens에만 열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 제품들이 일단은 수량이 적을 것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꼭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제품들이 이 안에서 아마도 빠르게 당일 소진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중에서는 역시나 피코트라든지 더플코트가 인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캐시미어 블렌드 풀집 후디나 셔츠 블루종이 일부 매장 판매이기는 한데, 후디 같은 경우 가격이 조금 비싸고, 그리고 셔츠 블루종의 경우 얇기가 지금 입기에는 조금 활용도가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둘 다 좀 애매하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그리고 팬츠에서는 울브랜드 턱팬츠가 좀 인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어서 개인적으로 구매하고 싶은 제품을 몇 가지 정도 꼽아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기본 블루종이 있기는 한데 그레이 컬러가 이번에 어제 실물을 보고 와서 좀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색상 때문에 리스트에 좀 넣어봤고요. 그리고 울브랜드 셔츠 재킷이 작년에 비해서 더 심플하게 나왔다 보니까 색상은 아무래도 네이비 컬러가 이번에도 좀 아름답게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더플코트인데요. 이게 컬러가 지금 상당히 좀 고민이 돼서 결정을 못한 상태이기는 한데 두 컬러 중에 한 컬러를 좀 고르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니트 카테고리에서 울 가디건의 경우 블랙을 제외한 이 세 가지 컬러 모두 좀 마음에 들어서 이 제품도 좀 마지막까지 색상 고민으로 결정을 확실하게 하지 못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셔츠 카테고리에서는 제가 셔츠는 작년 그리고 올해 에스에스에서도 레귤러 칼라라든지 스탠드 칼라라든지 그리고 레귤러 핏이라든지 오버핏이라든지 정말 종류별로 한 가지씩 구매를 좀 해놓은 상태라서 올해는 좀 넘어가거나 구매를 혹시나 하게 된다면 마지막이기도 해서 스트라이프 중에서 한 가지 좀 골라볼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셔츠 블루종은 에스에스 제품이 제가 가지고 있어서 올해는 앞쪽 포켓도 없이 좀 더 심플하게 나오기는 했지만 이 뒷부분의 나일론 소재의 덧댐이 조금 신경이 쓸 것 같아서 실물을 보고 결정을 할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트에서는 하프집 파카가 괜찮을 것 같아 보이는데 도킹 디자인 느낌의, 그래서 소재의 변화가 어떻게 이제 제품에 잘 스며들었을지가 실물을 본 뒤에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팬츠는 정말 입어보지 않으면 좀 알 수가 없다 보니까 일단은 울브랜드 턱팬츠를 노리고 있고요. 벨트도 둘 중에 한 가지를 실물을 본 뒤에 좀 구매를 결정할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women's 제품 중에서 프리미엄 lambswool 케이블 하이넥 스웨터를 온라인 한정 사이즈로 좀 크게, 엄청 크게 해서 좀 클릭해서 노려볼까 생각 중이고요. 그리고 캐시미어 비니 같은 경우에 매장에서 컬러를 좀 확인한 후에 블랙을 제외한 나머지 컬러 중에서 한 가지를 좀 고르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제가 노리고 있는 괜찮다고 생각한 제품과 좀 빠르게 판매가 예상되는 그런 제품들을 좀 둘러보았습니다. 발매날 제품을 구매하게 된다면 착용 영상이나 혹은 구매 후기로 이 영상을 좀 당일 올릴 예정이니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앤드웨어에서는 패션 관련 내용으로 찾아뵐 예정이며 많은 분들이 패션에 관심을 가지고 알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